아, 안녕하세요. 김태원 클라스의 김태원입니다. 전주에 이어서, 아, 전주가 옷이 똑같구나 <laughs> 편이고요. 어, 미안합니다. 뭐, 그래, 아닌 건 아닌데 자꾸 거짓말하고는 안 되죠. 일본도 빨리 좀 사과하고. 그래서 또 한 분이 이제 결승 진출자인데요. 전주홍 씨라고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. 굉장히 그 엘리트적인, 마치 그 명문대를 나온 듯한, 물어보진 않았지만
뭔가 뿌옇던 안개 속에서 사람의 그림자를 본 듯한 느낌이다.
모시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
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또, 네, 좀 뭐 평소와 같이 그냥 열심히 기타 치고 컴퓨터로 음악 만들고.
네, 잘 지냈어요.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미지가 괜찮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제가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.
아, 예.
네. 뒤에 반응은 어때요?
뭐 머리는 왜 그렇게 하고 갔냐, 실수 같은 거 또 보이던데 왜 그렇게 했냐, 이제 친구들은 또 그렇게 말을 해주면서도 기뻐해 주더라고요. 네.
아, 그래요?
네, 이렇게 유튜브 또 선생님의 채널에 나오는 거니까.
슈퍼스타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럼 슈퍼스타가 되면 뭐 할 거예요?
저는 그냥 음악을 할 수 있는 제 여건이 조금 더 여유로워졌으면
나 그거 다 이뤘다고 치면 슈퍼스타의 이미.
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여행 다니고 그러고 싶어요. 네.
네.
<laughs>
손 이렇게 해보세요. 아무것도 없죠?
네.
슈퍼스타가 됐어요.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무것도 없었잖아.
네. 움켜줘야죠.
나누어줘야죠.
아.
모든 분들한테 위로와 격려와 용기와 그걸 주기 위해서 음악을 하는 거죠.
음, 네. 네, 맞습니다.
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죠. <laughs> 방금 얘기, 아, 댓글들은 다 읽어봤어요?
네, 다 읽어봤습니다.
네.
제가 쭉 봤는데 좋은 말씀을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제 영상이 어떻게 나왔지 하고 쭉 봤는데 두 번은 못 보겠더라고요.
음.
약간 <laughs> 부끄럽고 막 쑥스럽고 막 그래가지고.
원래 그래요.
<laughs> 아, 아, 다 그런가?
아니, 그게 뮤지션들의 공통점이에요.
네. 아,
전 제 음반 다 부러뜨렸어요. 나쁜 댓글도 하나 있던데, 어떤 비슷한 노래를 하나 틀어놓고,
그것도 링크를 제가 들어가 봤었는데 비슷하다고 아마 생각하셨던 게 loop station을 이용해서 이제 그 연주 방법을 제가 라이브 때는 이 컨셉을 활용을 하는 편인데 아마 그것 때문에 비슷하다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.
솔직히 그 음악을 듣지 모르는 음악이에요?
아는 음악입니다.
그렇죠?
네.
예. 제가 이제 그래서 저도 들어봤는데 멜로디가 같은 부분은 없어요.
네.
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. 그 표절이라는 것과 표절이 아닌 것에 대한 그 경계선은 어, 뭐라고 생각해요?
사실 대중들이 좀 판단을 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해요.
저 무섭지 않죠?
네, 괜찮습니다.
무서운 사람 아닙니다. 제 생각에는 대중 이전에 창작자의 마음이 중요하죠.
음, 네.
그 영향을 받는 거와 베끼는 거하고는 너무나 큰 차이가 나는 거니까.
이제 많은 분들이 뭐 레퍼런스라는 그 명목으로 비슷하게 뭐 만들고 하는 방식이 요즘 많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도 좀 많이 조심을 하고 작-, 창작을 해야 되는 거네요, 그러면.
레퍼런스란 단어조차도 몰라. 그건 뭐니? 레퍼런스는 뭐야? 참고. 제가 답은 아닌데 저는 그것도 부정합니다.
음.
그러니까 그 뉘앙스까지도, 뉘앙스까지도 저는 표절로 봐요. 그 영향을 받는다는 것과 달라요. 그건 헤이 주드 같이처럼 뭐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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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끝에서 이렇게 합창을 부를 수 있는 곡을 하나 만들고 싶다.
음, 네.
이 정도의 뉘앙스.
음, 네.
뭐 그건 거기까지는 괜찮다 이거죠.
네.
거기서 나나나 나나나 나 이거 막 되지 않나?
그 뭐 요즘 유튜브 약간
<laughs> 두 마디만 두 마디만 안 넘어가면 되니까 나나나나 이거로 가자. 오늘 신곡을 가, 만드셨어요?
네, 이전에 마-, 만들다 만 거를 좀 완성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
음. 자신 있어요? 만약에 이번에 또 했는데 또 어떤 댓글 하나가 <laughs> 뭘 올려가지고 넘버 투 제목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자신 있죠?
네. 아. <laughs> 네, 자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래, 그럼 들어보, 들어볼까요?
제목은 널, 네, 널 찾아 울겠지입니다.
널 찾아, 주제가 뭐예요?
이제 이별을 하고 다 괜찮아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끝에는 또 이제 다시 널 찾게 되더라, 꿈에서는. 나도 모르게, 네, 나, 나도 모르게 널 찾게 되더라 라는 내용의 노래입니다.
꿈속에서.
그, 네.
그래요. 그럼 들어봅시다. 이 컴퓨터 할 줄 알아요? 안경 도수가 엄청나네. 거의.
시작해볼까요?
네.
네.
미안해요. 내가 신경이 다른 막 이상한 성격이라. 예.
너 생각만 해도 떨려와.
아, 직접 부르는 게 아니에요, 지금? 오늘?
직접 오늘 너의 이름은 갖고 왔습니다. 듣기만 해도 숨이 막혀와. 아직 어쩜 네 향기는 항상 잊을만 하면 흘러와 어디선가 혹시 네가 곁에 있을까 하고 둘러봐 미친 듯이. Oh, 네가 남겨뒀던 조그만 희망이 내가 놓을 수 없는 미련이 되었고 내 꿈, 꿈에서 또 널 찾아울고 네가 남겨줬던 그 많은 사랑이 내가 놓을 수 없는 절망이 되었고 내 꿈, 꿈, 꿈에서 널 찾아울겠지.
오케이. 어, 기타 멋있게 쳤다. 누가, 누가 쳤어요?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졌습니다.
아, 기타 전공했다 그랬죠?
네, 맞습니다.
어, 재즈 기타?
아니요, 저는 블루스 기타를 좀- 네.
블루스. 어, 기타 한번 쳐볼래요?
네.
아, 에릭 클랩튼이 잘 쓰는
네.
Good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연주를 또 해주시고.
아, 제가 감- 영광입니다. <laughs> 어, 그, 괜히 떨려서 지금.
어쩜 내 향기가 항상 잊을만 하면 흘러와 어디선가를,
네.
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럼 그녀가 음악이라고 생각하고, 그녀는 헤어졌지만 그녀가 들었던 음악과 또 그 거리에서 들었던 음악과 그런 음악이 늘 들려온다. 음악은 늘 흐르니까. 제목도 바뀌어야 되겠네. 넌, 널 찾아 울겠지가 아니라 넌 음악이야 로 바뀌던가.
음.
촌스러운 건 뭐 멜론 차트 보니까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다 촌스럽던데. <laughs> 아, 예를 드는 거예요. 아, 죄송합니다.
네.
멜론 좋죠. 아주 좋죠. 아, 어디 감히 그런 얘기. 아, 너무 저도 배우고 있습니다. 정말 그.
아,
여러분, 지니 차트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보십시오. 다 어떤 거는 이게, 이게 제목으로 되나? 할 정도로 긴 것도 있고, 너무 쉽게 가사를 썼는데 하는, 하는 것도 있고.
네.
아, 이렇게 쉬워야 되는 시대구나. 배울 수가 있는. 크, 마무리 좋다.
<laughs>
지니 한번 봅시다. 하나, 둘, 셋. 지니!
지니!
자, 어른 나이 먹은 사람이 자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.
<laughs> 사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뭐 들려와 이것도 괜찮아, 그러니까 생각을 해봤었던 건데, 그 얼마 전에 제가 싱글을 하나 작업을 하다가 발표를 했어요.
후배가 빨리 말을 해야지.
거기 소재로 이미 썼던 거라서 또.
그 싱글 발표된 게 조회수가 많았어요?
가 많지는 않았어요.
그러면 안 낸 거 같은 거예요.
아, 팩트. <laughs> 네.
부활은 십사 집인데 이번에 내는 게. 근데 십이 음악이 타이틀이 비슷해요, 느낌이.
네.
그러니까 저는 자신을 카피한 거죠. 이번에 것도 내용만, 내용은 달라요. 근데 뭔가 틀은 벗어나지 못했어요. 그래서 멤-, 멤버가 저한테 물어봤어요. 형, 이젠 이 멜로디 스타일 말고 다른 쪽으로 한번 가면 안 돼? 너무 이건 좀 많이 하지 않았어? 우리 드러머가 자신감 있게 저한테 얘기했습니다.
음.
커-, 그 커다란 드러머가 십이, 십삼 집 나온 거를 아무도 몰라. 멜로디, 음악, 멜로디 자체도 슬픈데 가사도 슬프고.
최대한 좀 밝은 노래를 많이 써보는 연습을 계속은 하고 있어요.
아니, 밝은 노래라는 건 없어요. 가사가 밝으면 그 노래는 밝, 밝은 노래가 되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한 글자만 바꿔도 이 가사가 확 바뀔 수 있다는 거죠.
음.
널 찾아 울겠지만 아니면 돼.
아, 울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. 뭐 통기타를 이용해서라든가 만들고 나면은 그 나머지 악기들에 대해서 어떻게 그리시는지, 거기에 맞는 어 이거 괜찮 이렇게 가야겠다라는 게 바로 떠오르세요, 그러면?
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것도 들려요. 어, 그게 안, 안, 안 들려요? 그런 게?
하나씩 선율 같은 거 떠오르는데 무슨 악기를 더 집어넣어야지 이 곡의 완성도가 높아지겠다라는 게 조금 거기서 많이 막힐 때가 많아서.
악기는 집어넣을수록 음악은 가벼워지고, 악기가 최소, 최소화된 상태에서 보컬과 선명하게 들려야 잘 된 편곡이, 편곡이죠. 컴퓨터로 이미 반주를 만들어 놓으면 같은 얘기잖아요, 맥락이. 그러면 거기에 갇혀 있는 겁니다.
아, 네.
거기에 같이, 갇혀 있, 있으면은 제가 말한 허공에서 멜로디를 떠올린다는 건 거짓말이 되는, 되겠네요. 여기 갇혀 있는데 무슨 허공이야. 이 안에 있지.
음.
그 틀 안에서 분명히 만들어야 되는데. 기타 한 대로도 사운드가 나올 정도면 나머지는 그 집의 액세서리와 비슷해요. 시계 하나 걸고, 등 약간 좀 무드 조명 하나 여기다 하나 달고, 이게 나머지 악기들이 할 일이지. 그 집, 집 자체의 뼈대는 멜로디와 가사라는 거죠.
아. 아.
가사가 자신이 없으니까 반주를 아름답게 만드는 거잖아요, 솔직히.
음, 네.
솔직히 그렇잖아.
네.
음, 그럼 뭐 가, 가사, 가사하고 멜로디를 먼저 만들, 만들어 놓고 그게 완벽하다고 생각하면은 컴퓨터에서 할 일이 별로 없죠. 그러니까 난 저, 그 전주홍 씨의 스타일을 좋아하는 게 그런 심플한 편곡을 저번 곡도 그렇고, 물론 자기가 뭐 이펙트로 했지만 그런, 그런 류의 편곡이 더 듣기가 좋, 좋더라는 거죠.
네.
비틀즈 음악도 음, 예스, 뭐, 뭐 Let It Be 같은 거 보면 딱 그냥 몇 개밖에 안 들리잖아, 악기가.
네.
근데 잊혀지질 않잖아, 그 음악이.
집을 보더라도 집이 돼 있으면 나머지는 이제 액세서리다라는 부분, 이제 곡이 좋게 나와 있으면 어떤 편곡이 되든 이제 편곡은 완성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그 부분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심플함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던 게 가장 좀 마음에 와닿습니다.
전화가 원래, 원래 안 오는데 우리 집에 잘. 되게 궁금하네. 공이야? 네, 끊어버리네. <laughs> 참나, 나보다 성질이 더 급한 사람이 이 사람. 널 찾아 울겠지 제목을 한번 바꿔보시고요. 미처 본전이잖아.
네. 네.
원래 없었잖아, 원래.
네.
어. 또 없어도 상관없는 거잖아.
네.
어, 어, 그렇게 생각.
상관없죠. <laughs> 원래 없는 사람이.
어, 아, 그럼.
<laughs> 네.
나도 마찬가지예요. 저번 음악처럼 비틀즈의 Hey Jude처럼 그 마지막 부분을 한 번 더 치고 올라간 상태에서 합창할 수 있는, 막 같이 부를 수 있는 멜로디, 단순한 멜로디.
네. 음.
네가 들려와로 반복해도 돼요, 가사를. 근데 그건 약간 울부짖음이기도 하지만 멋있을 거예요, 아마. 그, 제, 그걸 저는 보통 제이 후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
음, 네.
우리나라는 일 절과 후렴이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여, 부활의 비와 당신의 이야기면 무척이나 울었네가 일 후렴이고 사랑의 부분이 이 후렴이잖아요.
네. 이후로.
그 이가 필요하다.
아.
기분 나쁘지 않죠?
네.
예.
어, 적어놔야겠는데요. 잠시만요. <laughs>
녹음을 하세요, 녹음을.
네. <laughs> 음.
제이 후렴이 있으면, 후렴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희열을 향하여 다가가는, 꿈을 향하여 또 괜찮고.
이제 제이 후렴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말씀해 주시면서 딱, 아, 내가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 넣으면서 좋아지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편곡하는 과정이 뭐 조금 뭐 힘들 수도 있겠지만 즐거울 것 같아요. 굉장히 말씀 듣고 하는 거니까.
어, 그리고 제가 저번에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.
아, 네.
태어나서 처음 듣는 얘기라고 그랬잖아요.
네.
<laughs>
주변에서 들은 말도 약간 어, 너 이렇게 봐도 말랐는데 야, 너 보고 그렇게 보니까 좀 이렇게 부어서 나오더라. <laughs>
평소에 자기가 말랐다고 생각을 했어요?
네, 항상 그렇게 듣고 커왔고 난생 처음 얘기를 들어서, 들어서 당황스러웠죠.
음. 어, 특히 얼굴살이 이 뮤지션은 이게 거의 들어가야 돼요.
네. 아직 목표까지는 안 왔지만 한, 지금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뺀 <laughs> 상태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더 빼보세요. 그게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.
네.
전 괜히 굶고 있겠습니까? 입술 부르튼 거 봐. 그래요. 전주홍 씨, 전주홍 씨 결승에서 막강한 또 이번에 또 그 화성진공
네. 아, 네.
그 친구도 숙제가 많아야지.
아, 네. 그렇군요.
오늘 보니까 숙제가 많네.
네.
결승은 우리 멤버, 멤버들 다 올 거예요.
음.
다, 음, 다 까다롭고 꼭 한마디씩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라 <laughs> 안 하면 안 되는 건 줄 알아.
네. 아.
이상하게 예능이 잘, 발을 잘못 디뎌가지고.
아, 네.
자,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샘인가요? 아, 오샘님은 그분의 오샘의 소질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한 채 그 소외당한 그런 면을 제가 봤어요. 그래서 그가 꿈을 펼쳐볼 수 있는, 그래야 진짜 보석인지 알 수 있는데, 사람들은 어떤 그런 편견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쉽게 그 사람을 판단해버리는 그런 것이 좀 안타까워서 그런 분들을 찾고 있다는 어떤 메시지이기도 합니다. 어, 전주홍 씨 같은 경우는 밝기를 좀 주고 싶었어요. 바, 밝을 수 있다. 그, 어두우면서 밝은 색채도 굉장히 아름답거든요. 어둡기만 하면 안 보이죠. 그런 초창기 제 모습, 김태원과 좀 비슷한 어떤 면을 발견을 해서 그분도 그 경쟁에 넣어봤습니다. 첫 오디션 치고는 꽤 괜찮은 분들을 만나뵌 것 같아요. 너무 영광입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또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또 있는데요. 저희의 취지는 그 원석을 찾는 데 있습니다. 가공된 보석을 찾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 김태원 클라스의 그 댓글들을 이렇게 본 결과 너무, 너무 과감하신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이렇게 좀 채찍질이라고 해야 되나? 이분들이 지금 원석, 원석이기 때문에 어떤 그 작품으로 탄생될지는 시간으로 알 밖에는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. 섣불리 판단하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같이 원석을 발견해내는 그런 방송인 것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들으실 때 한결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. 지금까지 김태원 클라쓰, 구독, 좋아요.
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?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, and I'm like, yes, ma'am.